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웹툰 작가 짤태식입니다. 혹시 전화 주신 분은 누구신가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이론과에 재학 중인 김주연이라고 합니다.
아, 평소에 혹시 짤툰 자주 보시나요?
자주 봐요. 웹툰으로 많이 봤었어요.
그럼 이제 영상학과면은 졸업하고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?
아, 저도 이제 좀 콘텐츠 만드는 회사에 들어가고 싶어요. 특히 좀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회사에 들어가고 싶어서 그런 쪽에 관심이 많아요.
영상이 참 전망이 좋은 직업이죠. 네, 그러면 이제 주연님은 혹시 저한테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?
처음에는 웹툰에서 시작을 하셨다가 영상으로 그 좀 스케일을 넓히신 케이스잖아요.
네.
좀 그렇게 플랫폼을 바꾸실 때 좀 어려운 점이 있으셨을 텐데 그게 뭔지 궁금하고 또 그 어려운 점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해요.
웹툰과 영상은 확실히 달라요. 그 웹툰으로 보여주는 걸 그냥 그대로 영상으로 옮겨버리면 너무 되게 루즈해지고 좀 지루하고 상대적으로 좀 독자님들 반응도 좀 낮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이 제가 만든 웹툰의 매력을 그대로 영상으로 옮겨갈 수 있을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저는 웹툰보다는 영상의 속성에 좀 초점을 맞춰서 좀 많이 고민을 했고, 또 관련된 레퍼런스도 굉장히 많이 찾아봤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연재하는 영상툰 같은 느낌이잖아요. 그런데 제가 그걸 가장 처음 시작한 게 아니라 저보다 앞서서 먼저 시작하신 선배 유튜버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. 그분들의 웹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많이 참고를 했고, 그렇게 좀 많은 고민들을 해가면서 만들었는데 힘든 건 좀 많긴 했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되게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받는 웹 애니메이션이 된 것 같아서 네, 요즘 되게 행복합니다. <laughs>
작업하실 때 실제로 좀 어떻게 하시는지가 궁금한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콘텐츠를 만들 때 소재를 얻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. 기획 단계에서부터 어려운데 좀 어디서 영감을 얻으시는지, 어디서 레퍼런스를 얻으시는지 좀 궁금해요.
저는 일단 콘텐츠를 만들 때 콘텐츠를 보시는 독자님들이 공감할 만한 포인트를 많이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독자님들이 보고 이거 내 얘기다, 아니면 아 이거 내 친구 얘긴데 싶을 만큼의 어떤 공감 포인트를 만드는 편이에요. 그런 걸 만들려면 아무래도 좀 인터넷에서 당장 되게 유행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고, 그래서 좀 인터넷 여러 커뮤니티들도 돌아다니면서 소재로 쓸만한 게 없나 좀, 예, 먹이를 찾는 하이에나처럼 좀 물색을 많이 하기도 하고, 그게 아니면은 좀 여러 가지 웹툰들도 좀 보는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좀 레퍼런스를 찾는 것 같습니다.
그럼 혹시 그 레퍼런스를 좀 얻을 만한 장소를 좀 구체적으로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디어 얻는 장소는 사실 크게 거창하진 않아요. 화장실? 이제 뭐 화장실에서 뭐 샤워하거나 그러면서 이제 사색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럴 때 좀 이제 아이디어가 <laughs> 자주 떠오르게 되는 것 같아요. 좀 되게 생각보다 되게 소박한 느낌인데, 근데 이제 뭐 이런 거는 제가 그냥 혼자서 제가 원래 알고 있던 것들을 떠올릴 때 많이 쓰는 방법이고, 이런 방법 이외에 제가 모르는데 좀 새로운 것들을 알고 좀 새로운 소재를 찾고 싶을 때는 한국이 되게 미술관이나 박물관이 잘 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직접 방문해서 보면서 좀 영감을 얻고 좀 떠올리는데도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그런 곳도 이제 좀 방역 수칙을 잘 지켜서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한번 이제 주연님의 어떤 목표가 뭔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제 목표요?
<laughs> 네.
저도 짤태식님처럼 훌륭하게 영상 제작 콘텐츠를 만드는 <laughs> 그런 제작자가 되고 싶습니다.
저도 이제 유튜버로서 이제 영상업계에서 같이 종사하니까 앞으로 꼭 같이 일하는 현장에서 만나뵈서 좋은 작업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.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<laughs> 안녕.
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되게 귀여운 친구인 것 같은데 한번 간단하게 본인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안녕하세요. 전 안산해솔초등학교 6학년 정채민이고요. 웹툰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에요.
웹툰 작가가 꿈이구나. 그러면 혹시 어떤 웹툰 좋아해요?
마음의 소리 웹툰 자주 봤어요.
마음의 소리. 명작이죠. 정말 웹툰 역사의 한 획을 그은. 짤툰은 혹시 안 좋아해요?
그 나이가 안 돼가지고 못
나이가 안 돼서 못 봤어요? 나중에 좀 나이 먹고 어른 되면 그때 좀 재밌게 봐줘요. <laughs> 혹시 뭐 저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?
봤는데, 아, 있어요.
어떤 거예요?
가장 먼저 웹툰 작가가 된 계기가 궁금해요.
아, 웹툰 작가가 된 계기. 사실 저는 웹툰 작가가 꿈이 아니었어요. PD 아니면은 뭐 아나운서 좀 이런 쪽이 꿈이었거든요. 그런 쪽으로 이제 일을 하고 있다가 어느 날 그냥 저는 취미로 인터넷에 만화를 올리기 시작했는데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올리기 시작한 만화가 어느새 이제 좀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서 정신 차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<laughs> 많은 분들께 좀 제 만화를 더 보여드리고 좀 재밌게 웃겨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웹툰 작가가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다른 질문 있어요?
저희 학교에 오셔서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같이 해주셨으면 하는데요. 제 친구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?
저도 정말 직접 채민 학생의 학교에 가서 많은 걸 정말 가르쳐주고 싶은데, 채민 학생뿐만 아니라 채민 학생 친구들도 많이 있겠죠. 이제 가서 제가 제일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꾸준함의 중요성, 뭐 노력의 중요성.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에는 분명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했던 건 꾸준하게 뭔가를 계속 해왔던 게 가장 중요하지 않았나 싶어요. 채민 학생도 이제 웹툰 작가가 되고 싶은 꿈을 향해 계속 걸어 나갈 텐데 분명 좀 한계도 많이 느낄 수도 있고 굉장히 힘든 순간이 올 수도 있는데, 그럴 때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자기가 정한 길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걸 되게 가르쳐주고 싶고, 또 알려주고 싶은 거는 채민 학생은 웹툰 저작권이 뭔지 알고 있어요?
웹툰의 그 저작권 같은 거, 노래 저작권이랑 비슷하게.
웹툰 저작권은 그 웹툰을 만든 작가가 가지고 있는 권리 같은 거예요. 그 권리를 가지고 그 작가가 이 웹툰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건데, 최근에 좀 웹툰 산업이 많이 발전을 했는데 그런 발전과는 별개로 이 웹툰의 어떤 저작권에 대한 인식은 낮은 느낌이 좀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그동안 많이 있었거든요. 유료 웹툰을 막 퍼가서 막 불법적으로 퍼뜨리고 그런 좀 웹툰 저작권이 아직은 많이 낮은 것 같아서 그런 웹툰 저작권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채민 학생과 이제 친구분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. 오늘 정말 통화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. 제가 꼭 채민군 학교에 놀러가서 이제 채민군하고 채민군 친구들하고 같이 재밌게 뭐 놀고 얘기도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여러 가지 또 웹툰 작가 선배로서 알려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에 꼭 만나요. 안녕. 안녕.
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있다면 무엇이고 그 이유가 있나요?
그 디미트리 시시킨이라고 제가 입시 시절 때 존경했던 피아니스트 분을 저희 채널에 모셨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